충남 논산시 연무읍 이십칠 대 읍장에 고강석 홍보협력실장이 취임했습니다. 이일 연무읍 사무소 삼 층 회의실에서 열린 취임식에는 서원 논산시의회 의장, 윤기형 오인환 충남도의원, 허동한 연산면장, 조금영 팀장, 김재희 정견자 홍보협력실 팀장, 직원 및 관내 기관 단체장 주민 등 백여 명이 참석해 취임을 축하했습니다.
우리 새로 취임하신 신임 고강석 읍장님과 함께 우리 연무 읍민 여러분들, 더 나아가서 우리 논산 시민들이 넉넉해지고 편안, 평안해지실 수 있는 그런 의정활동으로 우리 시민들께 보답하겠다는 말씀 드리겠습니다.
저는 연무에서 나고 자라 논산시 공직사회에 입직했으며 첫 발령의 특별한 추억을 바로 이곳 연무에서 보냈습니다. 이후 다양한 곳에서 행정 경험과 인생의 자산을 쌓았고 오랜 시간이 흐른 뒤 저는 다시 이곳 연무에 서 있습니다. 감회가 새롭습니다. 일만 삼천 연무인민, 연무읍민의 한 사람으로 읍민 행복을 위해 제가 가진 열정과 역량을 쏟아내겠다는 다짐을 밝힙니다. 오늘 이 영예로운 자리를 빌려 읍민 여러분과 약속하고 싶은 점에 대해 몇 가지 말씀을 올립니다. 첫째, 읍민 여러분들과 가깝게 소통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둘째, 지역 안과 밖을 긴밀하게 잇는 가교 역할에 충실할 것을 약속드립니다. 셋째, 읍사무소 직원들이 가진 능력을 최대로 끌어낼 수 있는 리더십을 갖추겠습니다. 다시 한번 오늘 취임식에 참석해 주신 읍민 여러분과 내외 귀빈 여러분께 한대에 감사드리며 꾸준한 봉사와 헌신으로 화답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취임 인사를 마치겠습니다.
한편 고강석 읍장은 연무읍 죽본리 출신으로 지난 천구백구십일 년 연무읍을 시작으로 연무읍 사회복지과, 문화관광과, 기획감사담당관실에서 근무했으며 육 급 승진 후 양촌면 전략기획실, 관광체육과, 평생교육과 등 시청의 주요 부서를 거쳐 이천이십일 년 팔월 사무관 승진, 서울사무소 소장, 홍보협력실장으로 근무하다가 이천이십사 년 일월 일일자로 연무읍장으로 부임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충청이십사 시 뉴스입니다.